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너무너무 차량 좋아하시는 법인 대표님이 어, 리스로 출고를 했어요. 그리고 이 차가 너무 마음에 든 거야. 그래서 리스 만기까지 다 타시고 심지어 명의 이전까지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내놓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차 자체도 워낙 잘 타고 다니셨다는 이야기죠. 자, 이 차량 오늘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벤테이가 육 점 영입니다. 어, 와, 씨. 십이 기통. 와, 더블유 십이. 대박이죠. 자, 최초 등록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이일 이천십팔 년형 차량, 주행거리는 이만 천육백 킬로미터입니다. 어, 신차 출고 가격 삼억 사천사백만 원이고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어, 반 정도 감가가 됐네요. 어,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은 체크를 해봤는데요. 한 건 잡혀 있는데 부품이 이백사십만 원, 공임이 팔백만 원이에요. 신차 가격이 삼억 사천사백이라는 걸 떠올린다면 굉장히 경미한 수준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법인 대표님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엔진룸 한번 열어볼게요. 어우, 더블유 십이 딱 써있죠. 가솔린 터보 차량입니다. 오천구백오십 씨씨 육백팔 마력에 구십일 점 팔 토크입니다. 실내 보시기 전에 옆모습 먼저 보고 오세요. 휠이요, 이십일 인치거든요. 커다란 차량 덩치에 딱 맞고요. 그리고 굉장히 럭셔리합니다. 어, 휠캡 이렇게 B 써있는 것도 너무 예쁘고요. 자, 이제 실내는요, 브라운인데요. 브라운 투톤이에요. 그래서 커피 우유 색깔하고 모카 브라운하고 이렇게 투톤으로 잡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드 색상도 굉장히 잘 어울려서 그라데이션이 참 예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반짝반짝 빛나는 크롬 색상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자, 이 차량 어, 일단 내비게이션에 대한 이야기 먼저 할게요. 기존에 좀 불편했던 디스플레이 아니고요. 어, 엠투씨 내비게이션입니다. 티맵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 외에도 어, 안드로이드 어플도 되기 때문에 그냥 태블릿이 하나 들어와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night vision, 에어서스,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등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옵션 더 궁금하신 분들은 차량 보러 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런 차는요, 진짜 보셔야 돼요. 보면 너무 예쁘고 영롱합니다. 자, 벨트 색상도 마찬가지로 시트하고 동일하고요. 그냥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굉장히 예쁜 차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 차량 일 열 공간 보셨다면 이제 이 열 공간 보러 가시죠. 이 열 공간으로 왔습니다. 어우, 이거 의전차로 써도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굉장히 넓어요. 거의 뭐 오픈카 수준으로 넓습니다.
이 열 시트 너무너무 편안하고요. 몸을 잘 잡아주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테이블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하시고 sunshade 전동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도어에 재떨이 꽂혀 있는 모습도 확인하세요. 어, 그리고 크롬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게 빛나서 좋고요. 자, 이쪽 컵홀더 부분, 그리고 어우, armrest 너무 고급스럽고 어, 공조기 디스플레이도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에스비 꽂는 곳도 두 곳 있고요. 그리고 시거잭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트렁크하고 차량의 뒷모습 확인하시죠. 자, 여러분은 오늘 벤테이가 보셨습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확인할 텐데요. 벤테이가 육 점 영입니다. 더블유 십이고요. 최초 등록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이일 이천십팔 년형 차량, 주행거리 이만 천육백 킬로미터, 신차 출고 가격 삼억 사천사백만 원, 스타카 판매 가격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이력 한 건, 부품 이백사십만 원, 공임 팔백만 원 잡혀 있고요. 신차 가격 대비 이력 굉장히 경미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일 인 소유 차량이에요. 오늘 최저가 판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차량 너무 좋아하시는 법인 대표님께서 리스로 출고해서 만기 명의 이전까지 한 정말 애정 갖고 잘 타고 다닌 차량이라는 것도 말씀드립니다. 자, 이 차량 일억 팔천만 원, 할부리스 대차 모두 가능, 할부기간 연장 가능, 그리고 유예 할부도 가능하니까 금융상품도 스타카와 상담하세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